획 파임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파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에 자, 파임에 있어서 붓을 세우는 과정을 일단 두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이 앞부분에서 붓을 세워서 가고, 다음에 요 밑부분에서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세워서 갑니다. 자, 요 중간에 요 부분은 붓을 굴려서 갑니다. 붓을 굴려서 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가늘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첫 부분에 붓을 펼쳤다가 모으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붓을 펼쳐서 모아서 가면은 이렇게 굵고 가늘기 변화를 주기가 쉽습니다. 자, 붓이 펼쳐졌다가 모였다가 다시 펼쳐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순차적으로 펼쳐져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분들이 이 부분에서 너무 많이 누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누운 상태에서 이 방향이 전환할 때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글씨를 쓰는 것은 저는 사람이 걸음을 걷는 것과 같다고 설명을 드립니다. 사람이 걷는다는 것은 우리 발바닥이 땅에 붙어서 가죠. 일단 붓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붓끝입니다. 붓끝. 붓끝이 펼쳐져서 움직여야지 방향 전환이 쉽고 또 붓끝 쪽으로 힘이 실린 상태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획을 긋는 동안에 붓끝 쪽에 힘이 빠지게 되면은 먹은 많이 번지고 방향도 전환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붓끝에 집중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고 이 파임을 연습할 때는 세 개의 부분, 즉 첫 번째 머리 부분에 붓을 세워서 펼치는 부분, 그리고 순차적으로 붓을 누르는 부분, 그리고 방향이 바뀌어서 다시 붓끝을 모으는 부분, 이렇게 세 가지의 과정을 구분해서 연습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일단 처음에 붓을 놓고 펼쳐서 움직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가볍게 역입을 해서 들어가서 각을 작게 놓으시고 붓끝 쪽으로 힘을 실어주면서 눌러줍니다. 이때 붓이 가지런하게 펼쳐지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붓이 뾰족한 이유는 뾰족하기 때문에 중간으로 붓끝 속으로 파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붓이 뭉뚱하면은 순차적으로 파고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붓이 뾰족하기 때문에 최대한 붓끝으로 놓으시고 붓끝 쪽을 향해서 힘을 실어주고 가볍게 눌러주시면 뾰족한 붓이 펼쳐집니다. 자, 이렇게 펼쳐지는 어떤 느낌이 되어야지 털들이 각각의 힘을 다 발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작게 놓고 붓끝 쪽으로 힘을 실어주시고 다음에 가볍게 누르면서 펼쳤다가 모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작게 놓고 붓끝 쪽으로 세우고 그 다음 가볍게 누르면서 펼쳤다가 다시 모읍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한 번 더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힘을 실어주면서 펼쳐서 모아나가는 방법. 자, 요 방법이 앞부분의 머리 부분입니다. 자, 앞부분에 각이 있는 것도 있지만 안진경 같은 경우에는 전서의 방법을 사용해서 둥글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역시 아주 가볍게 살짝 찔러 들어가서 붓을 속으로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중앙 부분을 향해서 가볍게 눌러주면서 붓을 펼쳐서 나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게 살짝 찔러 들어가서 나오는 방법, 작게 살짝 찔러 들어가서 나오는 방법. 자, 다음에 두 번째 붓을 펼치는 방법입니다. 다시 파임을 써보겠습니다. 일단 작게 들어가서 가볍게 놓고 세워서 누르면서 펼쳤다가 방향을 전환해 주시고 순차적으로 하나, 둘, 셋 눌러가고 세우고 가볍게 누르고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갔습니다. 자, 요 중간 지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지점에서 우리가 흔히 쓸 때 놓치기 쉬운 건 무엇이냐 하면은 붓끝 쪽을 누르면서 가야 되는데 붓끝 쪽이 펼쳐지면서 붓끝 쪽을 누른다는 것은 붓이 속으로 벌어지는 느낌입니다. 순차적으로 벌어지면서 붓털도 굽어 들어가야 되는데 붓끝이 벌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휘어지기만 하는 방법입니다. 즉 너무 갑자기 쾅 놓는 경우죠. 너무 갑자기 쾅 놓아 버렸을 때는 붓이 벌어지는 것보다 휘어지는 것으로 굵게 나오기 때문에 끝에 가서 힘을 주기가 어렵고 방향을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붓끝 쪽으로 항상 힘을 유지한 상태로 벌어져야 되는데, 즉 수직으로 붓끝 쪽으로 누르듯이 가주셔야지 털들의 힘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근데 너무 쾅 놓았을 경우 붓끝 쪽으로 세웠을 때 뒷부분을 감당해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뒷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죠. 튀어나오지 않고 붙어가야 되기 때문에 붓이 서서히 펼쳐지도록 서서히 가주셔야지 이 붓끝을 다 잡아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또 하나 제가 주의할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손목을 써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목을 어떤 식으로 쓰냐면, 자, 붓을 이렇게 굽힌다는 거죠. 이렇게. 자, 붓을 그대로 이렇게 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경우에는 밑부분에 허리가 꺾이기 때문에 방향의 전환이 어렵게 됩니다. 즉, 붓을 놓을 때 순차적으로 놓는데 붓대가 똑바로 서서 움직여야 됩니다. 붓대가 똑바로 서서 움직여야지 붓 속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휘어져서 굵기가 점점 굵어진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갔을 때는 방향을 전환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꺾여서 가면은 이 허리 부분이 꺾인 상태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방향을 전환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붓이 같이 따라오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붓을 가만히 놓는데 위에서 아래쪽으로, 즉 수직 방향으로 서서히 누르는 것, 서서히 놓는 것, 즉 힘을 넣어서 누르는 것이 아니라 내 팔의 무게를 붓끝 쪽으로 실어주는 거죠. 순차적으로 붓끝 쪽으로 힘을 실어주면서 팔이 먼저 가고 붓끝이 따라오는 느낌으로 놔주셔야지 여기서 세워서 다시 눌렀을 때 붓이 그대로 붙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머리 부분이 없이 이 파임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사람 인자 같은 경우에 삐침에서 이 파임을 바로 붙일 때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너무 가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붓을 펼치지 않고 그대로 빠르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먹이 많이 번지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점점 점점 순차적으로 붓끝 속 붓끝이 순차적으로 파고 들어가는 느낌을 가지면서 이 파임을 해주셔야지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역입을 가볍게 들어가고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르면서 펼쳤다가, 자, 아까 이야기했듯이 순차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점점 점점 누르는데 너무 과하게 눌러버리면 안 됩니다. 세우고 누르면서 마무리를 하죠. 둘, 셋. 자, 마지막 부분에 붓을 모으는 과정인데 이 과정 역시 아까 이야기했듯이 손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대로 놨을 때 허리 쪽으로 힘을 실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즉 우리 가로 획을 할 때와 같은 방법인데 처음에 순차적으로 하나, 둘, 셋 놓고 붓을 이렇게 세우면서 수직으로 눌러줍니다. 붓을. 이때 S자 모양이 되는데 S자 모양에서 가면서 이 S자가 풀리면서 탄력이 생긴다는 거죠. 자, 이 가로 획의 방법과 같은 것이 파임의 밑부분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역입을 해서 놓고 가볍게 눌러서 펼쳤다가 다시 모았다가 순차적으로, 자, 위에서 아래쪽으로 수직으로 향하는 힘도 있고 가면서 굽어지면서 휘어지기 때문에 굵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북구 쪽으로 살짝 올려주고 눌러주면서 붓이 펼쳐졌다가 순차적으로 모아 나갑니다. 자, 이 부분에 순차적으로 모아 나가실 때 붓끝이 떠버리면 안 됩니다. 붓끝이 떠서 자꾸만 이게 많이 움직이게 되면은 먹이 너무 많이 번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무리에 붓을 모으는 방법은 놓고 붓끝 쪽을 향해서 세우고 누르면서 펼쳤다가 다시 붓끝 쪽으로 힘이 실리게, 이때 붓끝이 벌어지면 안 됩니다. 힘이 빠져버리면 안 됩니다. 힘을 실어주면서 조금 조금씩 모아 나갑니다. 압력을 줘서 튕겨나오게, 압력을 줘서 튕겨나오게, 압력을 줘서 튕겨나오게 해야 됩니다. 튕겨나올 때는 갑작스럽게 튕겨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붓끝의 압력을 항상 유지를 하면서, 즉 이렇게 해서 세워서 압을 주고 아주 가볍게 힘을 살짝 살짝씩 실어주면서 조금 조금씩 모아 나가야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모으는 것이 자신이 없어서 어떤 분들은 이래가지고 굉장히 이게 많이 이렇게 움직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조심조심. 이렇게 너무 많이 움직이게 되면은 붓이 잘 서지가 않습니다. 즉 크게 움직여야 됩니다. 크게 움직이는데 팔로 움직입니다. 팔로 살짝 살짝씩 즉 놓고 세우고 앞을 주고 가고 앞을 주고 앞을 주고 앞을 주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사람이 걸음을 걸을 때 발바닥이 지면에 대어서 걷죠. 그렇게 발바닥이 지면에 대어서 가듯이 붓도 붓끝이 지면에 대어서 갑니다. 허리 윗부분, 즉 이 털의 윗부분이 너무 많이 대이게 되면은 발끝 쪽에 힘을 주기가 어렵습니다. 살짝 대이더라도 붓끝 쪽에 힘이 항상 가주셔야지 내가 이 붓을 모으고, 즉 방향을 전환하기가 쉽게 된다는 거죠. 자, 파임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절을 안 하고도 나오죠. 자, 절을 안 하고 나오는 것은 살짝 살짝씩 펼쳐서 갔는데 이 부분에서 너무 과하지 않게 눌러져 있다는 거죠. 즉 붓이 펼쳐진 상태에서 가기 때문에 언제든지 붓끝 쪽으로 힘을 주면은 모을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붓이 펼쳐져서 사람이 발바닥으로 걷듯이 붓끝으로 펼쳐져 가면은 힘만 살짝만 주면은 이 붓끝이 다시 모이게 된다는 거죠. 걸음을 걸을 때 무릎이 많이 무릎이 데이진 않습니다. 그죠? 아주 가볍게 발끝으로 걷는 느낌으로 이렇게 쓰시다 보면은 절을 하지 않고도 이 파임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은 일단은 붓을 세워서 방향 전환하는 걸 연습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